Replay.
은혜와 감동이 있었던 방송을 다시 한번 듣는 시간, 리플레이. 이 프로그램은 울산극동방송 시청자위원회와 함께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는 시청자위원 울산광역시교육청 창의인성교육과 이연숙 과장입니다. 저는 출퇴근하는 차 안에서 방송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외치기도 하고 혼자 웃기도 하고 혼자 울기도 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난 9월 13일에 있었던 울산 시민을 위한 응원 이벤트 걱정 말아요 그대 시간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울산 고속터미널 현장과 달동 스튜디오의 이원화 방송으로 울산 지역을 응원하고 위로한다는 취지에서 거리에 나간 용기도 좋았지만 뭐라 그럴까요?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일반 시민이 극동방송의 라디오에 등장하는 순간 생동감 있는 목소리와 절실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한 현장의 소리에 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리플레이.
저희가 지금 집중해서 우리 오신비 자매님만 바라보고 있는 게 교회를 안 나가셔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모르세요.
네.
근데 오늘 정말 응원해 드린다고 하니까 감사하게도 이렇게 자리에 앉아주셨어요.
네. 네. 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신기해요.
아, 본인도 내가 이
네.
네.
자리에 지금 앉아있는 게 오늘 저희 제목이 뭔지 아세요?
네네. 네, 너무 감사드려요. 걱정 말아요, 그대.
걱정 말아요 그대. 자, 신비 자매님 지금 문자 온 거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왔어요.
와, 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교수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뭐라고 하는지?
신비자매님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와, 어머 어머. 본인이 직접 한번 읽어보세요.
신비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비님 예.
늘 가족들과 예수 안에서 화목하고 사랑받는 복된 가정 이루며 꼭 공무원 되시길 축복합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와.
와, 오늘 저희가 응원드리는 목적이 바로 이거예요. 정말 진심으로 응원드리고 싶고요.
네.
오늘 사실 이 만남이 어떻게 보면 우연이겠지만 그러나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극동방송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집에 가시면서 곰곰이 더 생각해 보시면 일생을 이끌어 주실 거고 함께해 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응원합니다. 우리 박수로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이게 참 우연 같지만 이게 우연이 아니거든요.
와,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이게 정말 준비된 은혜로운 만남이었어요.
맞습니다. 이야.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이란 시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지나가는 일반 시민이 감동을 받아서 현장 부스로 올 수 있었다는 것. 극동방송의 가족들이 문자 사연으로 힘을 줄 수 있었다는 것. 또한 현장의 스태프들이 기도해 주고 응원해 줄 수 있었다는 것. 방송을 들으시면서 저처럼 행복한 설렘을 가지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불신자를 응원하고 전도하는 프로그램을 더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굳어진 마음 문을 두드리는 방송사의 배려심을 더 많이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울산광역시 교육청 창의인성교육과 이연숙 과장이었습니다.
리플레이, 이 프로그램은 울산극동방송 시청자위원회와 함께했습니다.